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분은 경기도에 거주하고 계시고 육십 년생 여성분입니다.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제가 대독으로 전달드리오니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백오십칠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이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이혼 십삼 년이라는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자녀는 둘을 두었으며 결혼하고 독립하고 현재는 둥지를 떠난 상태입니다. 신체 조건은 키 백오십칠에 몸무게 오십에 잘 가꾸어진 몸매를 운동으로 잘 관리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취미로는 운동이고 드라이브, 음악 등 매사에 즐겁게 사신다고 합니다. 음식 요리는 예술로 아주 잘하신다고 하십니다. 하는 일은 파트타임으로 그냥 심심해서 소일로 하신다고 하고요. 흡연은 아니하며 술도 전혀 못하신다고 하시며 동안 외모에 아주 예쁜 미모를 자랑하는 분입니다. 성격은 내성적이라 상대 남성분은 활달하고 유머러스 하시면 좋겠다 하십니다. 정확하고 확실하시며 의리 또한 있는 분이며 종교는 불교에 가깝다고 하시고 상대 남성, 남성은 같은 불교이면 좋지만 무교도 괜찮다고 하십니다. 주거 형태는 자가 아파트에 살고 계시고 혼자 먹고 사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 상대 남성은 생활하는데 불편하지 않고 조금은 넉넉하시면 좋겠다 합니다. 이상형은 키 백칠십 이상에 온화하시고 따뜻하게 품을 줄 줄 아는 분으로 거짓없고 솔직 담백, 자기관리가 잘 되신 분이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사연자분이 남성의 건강은 책임지고 챙겨준다고 하십니다. 상대 남성의 나이 차이는 아래 위로 두세 살 정도 차이가 있으면 참 좋겠다고 하시며 <clears throat> 서로 살아가는 가정이 필요하고 정말 내 사람이다 하시면 재혼도 열어놓고 계신다고 합니다. 좋으신 분을 만나면 여행도 한번 해보고 드라이브도 다니고 맛집 투어도 해보고 또 둘이 타는 자전거는 꼭 한번 타보고 싶은 게 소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소한 소확행을 꿈꾸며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오늘의 사연자분을 소산이 대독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여성분에게 더 자세한 사연을 본인의 목소리로 직접 확인하고 관심 있으신 남성분은 연락 주시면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소산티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